자, 우리가 이렇게 루트 안에 제곱이 들어가 있다. 지금처럼 루트 안에 어떤 수의 제곱이 들어가 있다. 그럼 절대값 a로 나온다라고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의 제곱이다. 그럼 절대값에 오로 나와서 그냥 오로 나온다. 근데 예를 들어서 왜 이렇게 절대값을 하냐면 마이너스 오를 제곱해 보세요. 이거 얼마라고 쓸 수 있어요? 보통 어, 제곱이 먼저죠. 제곱이 먼저니까 이십오가 될 거고, 그러면 어, 오의 제곱이 될 거고 오라고 나오잖아요. 얘를 요것을 절대값 씌운다. 어, 절대값 마이너스 오라고 해서 오로 나온다. 어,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어, 여기 값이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여기는 항상 뭐로 나와야 돼? 양수로 나온다고요. 자, 그러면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우리가 어, 해주는 방법을 찾으셔야 됩니다. 어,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야. 이런 거 나오면은 그냥 절대값이라고 생각해서 절대값으로 풀어주면 됩니다. 십일 마이너스 루트 삼, 여기는 루트 십이, 루트 십이 마이너스 사라고 썼었는데, 어, 그러면 이게 양수냐 음수냐 라는 거예요. 이게 양수냐 음수냐. 그러면 우리, 어, 일, 이, 삼 이렇게 있고 십일이 여기쯤 있을 거잖아. 자, 루트 삼은 어디 있어요? 루트 삼은 여기쯤 있다고요. 루트 삼은 여기서. 자, 십일에서 얘를 빼더라도 이건 양수예요, 무조건. 그치? 자, 그 다음에 요게 좀 조심해야 되죠. 사라는 값은 얼마나 쓸 수 있어? 여기 사가 있으면 사는 루트 십육과 같은 거죠. 얘가 루트 십육이에요. 얘가 더 크다고요. 그럼 얘는 음수라고요. 아, 얘가 음수야. 그러면 여러분 어땠어요? 우리가 음수라면 여기다 음수라면 이거의 부호를 바꿔서 나왔죠. 그럼 여기 부호를 바꿔서 나와야 된다고. 절대값을 나올 때. 그래야 양수가 된다고요. 이해되세요? 자, 이만큼이 음수야. 여기 음수잖아요. 그러면 얘의 부호가 음수니까 절대값을 씌우면 양수가 나와야 되니까 이것에 여기 안쪽에 있는 부호를 다 바꿔줘서 음수를 곱하, 음수를 얘가 다 부호를 바꿔주자 이거야. 알았지? 그러면 십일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되는 거고 마이너스가 있고 여기에 부호를 다 바꿔주면 뭐야? 어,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루트 십이, 그 다음에 부호를 바꿔주니까 음수를 여기다 곱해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플러스 사라고 쓸겠죠. 이거, 이거 없이 사니까요. 네. 자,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래서 어, 십일 마이너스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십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전개하면 이렇게 되네요. 어, 십일에서 사 빼니까 얼마입니까? 칠이 될 거고요. 루트 십이라는 것은 사, 삼, 십이죠. 사, 삼, 십이. 사는 이의 제곱, 이 루트 삼이네요. 이 값이 얼마? 이 루트 삼. 그러면 얘랑 계산하면 루트 삼이네요. 자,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어떤 거? 이거를 루트의 어떤 수의 제곱이 된다. 그럼 절대값으로 나오자라고 우리가, 어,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